스마트폰에 유심이 복제되어서 해킹되면 나의 개인정보는 물론이고 나의 금융자산까지 빼앗길 수 있는데요. 이번에는 이러한 유심 복제를 원천 차단하는 방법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. 유심 스와핑을 방지하기 위해서는 유심 잠금 설정을 해놓으시면 되는데요. 먼저 아이폰의 경우입니다. 설정으로 들어가서 Cellular를 누릅니다. 맨 아래에 있는 심핀을 누릅니다. 심핀 우측에 있는 활성화 버튼을 누릅니다. 비밀번호를 입력하라고 하면 영을 네 번 누릅니다. 심핀 잠금이 완료되었습니다. 이제 비밀번호를 바꿔야 하는데요. 아래쪽에 핀 변경을 누르고 초기 비밀번호인 영을 네 번 누른 후에 원하는 비밀번호로 바꾸시면 됩니다. 이번에는 안드로이드를 보겠습니다. 설정으로 들어갑니다. 생체인식 및 보안을 누릅니다. 밑으로 내려서 기타 보안 설정을 누릅니다. 맨 위에 있는 심카드 잠금 설정을 누릅니다. 이제 유심카드 잠금 설정을 누릅니다. 비밀번호는 영을 네 번 입력하고 확인을 누릅니다. 유심카드 잠금이 설정되었습니다. 이제 비밀번호 변경을 누르고 초기 비밀번호인 영을 네 번 누른 후 원하는 비밀번호로 바꿔주시면 됩니다. 이렇게 하면 휴대폰을 새로 켤 때 유심의 비밀번호를 물어보게 됩니다. 이제 심 스와핑 해킹 공격을 원천 차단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. 혹시 본인이 비밀번호를 분실했다면 설명 더보기에 나온 글을 참고해서 비밀번호를 찾으시면 됩니다. 다음에 더 좋은 정보로 찾아오겠습니다.